오월 이십육일 오늘은 현대무용의 개척자 이사도라 덩컨의 생일인데요. 발레 슈즈와 코르셋을 벗고 세계 최초로 맨발로 무대에 올라 형식의 구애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춤을 추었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여 어머니와 함께 자랐는데요. 집안은 가난했지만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들려주는 피아노 소리에 맞춰 춤을 추는 걸 좋아했다고 합니다. 무용수가 되고 싶었던 그녀는 열일곱 살에 시카고로 가서 오디션을 보지만 혹평을 듣고 오디션에서 떨어지는데요. 십구 세기 말 무용의 주류는 클래식 발레였기에 발레 형식에 벗어난 그녀의 춤이 불쾌하게 여겨졌던 것. 오디션에 떨어졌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데요. 당시 미국에서 유명한 극작가이자 연출가인 오거스턴 달리가 시카고를 방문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여러 번 면담을 요청하여 결국 만남을 가지는데요. 그녀의 열정에 감동해 극단에 입단시킵니다. 그녀는 달리의 극장이 있는 뉴욕으로 거처를 옮기는데요. 극단 활동을 하는 이 년간 정통 발레를 제대로 훈련하여 발레리나와 배우의 꿈을 키워갑니다. 하지만 그녀가 머물던 숙소에 화재가 발생해 그동안 모은 재산을 하루아침에 몽땅 잃어버리고 마는데요. 빈털터리가 되었지만 그녀는 절망하지 않고 운명으로 받아들이고는 미국을 떠날 것을 결심합니다. 돈이 없던 이사도라는 여객선이 아니라 가축 수송선을 타고 유럽으로 건너가는데요. 런던과 파리의 박물관에 있는 수많은 예술작품들을 관람하며 예술적 충격을 받습니다. 그녀는 특히 고대 그리스 예술에 심취하는데요. 그리스 여인처럼 하늘거리는 의상에 맨발로 박물관을 돌아다니며 춤추기 시작합니다. 루브르 박물관까지 춤을 추며 걸었고 박물관에서 본 그림을 춤으로 표현하자 사람들은 이사도라의 춤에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명성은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 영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까지 새로운 무용을 전파합니다. 재밌는 건 미국에서 발레가 아니라며 호평받았던 그녀의 춤이 발레의 본고장 유럽에서는 여신처럼 아름답다는 찬사를 받았다는 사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난 아프로디테의 별 아래서 태어났습니다. 나는 바다에서 태어났습니다. 내가 아는 건 춤뿐이에요. 춤은 나의 운명입니다.